변화산에서 예수께서 찬란한 빛 가운데 서서 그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. 제자들은 놀라고 기뻐했습니다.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지켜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과 말씀하시며 그것은 놀라움과 두려움이었습니다. 구름 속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말씀하시기를 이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듣고 순종하라. 그분이 하신 말씀입니다. 그 순간 예수님이 빛나셨습니다. 제자들이 그분의 영광을 보니 거룩하고 은혜로웠습니다. 그리고 그분의 얼굴에 사랑이 있었습니다. 그 변화산에서 예수께서 하늘의 권능을 보이심에 제자들이 무릎을 꿇고 거룩한 목전에서 그를 경배하였습니다. 우리는 결코 빛나고 밝은 빛을 볼 수 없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매일 그분과 함께 걸을 때 우리는 여전히 그리스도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. 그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여 믿음으로 그분을 따를 때 그분의 영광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.